자, 오늘 어, 오 주차 그 삼 교시입니다. 오늘은 그 상악 구치부 단일치 임플란트 상부 보철물에 대해서 어, 설명을 드릴게요. 어, 상하악 이렇게 나누어져 있는데 어, 저희들이 그 수업할 내용은 하악 구치부이기 때문에 에, 오늘 하악 구치부 쪽에 설명을 드리고 어, 다음 시간에는 또 이렇게 에, 실기 시작하는 걸로 이렇게 하겠습니다. 어, 오늘 그 하악 구치부 단일치 임플란트 상부 구조물에 대해서 이렇게 설명을 드리고 그 다음에 또 이렇게 실기로 넘어가도록 할게요. 어, 하악 구치부 단일치 임플란트에는 그 굉장히 이렇게 단단한 그 abutment를 그 연결해 가지고 시멘트 유지형으로 제작하려면 기성의 그 플라스틱 coping을 사용을 해야 됩니다. 사용을 해야 되는데 아마 이거는 여러분들이 그 받지를 못했는 것 같습니다. 해서 어, 그 coping 만드는 법부터 시작해서 어, 다음 시간에 이렇게 말씀드리도록 할게요. 어, 일단은 여기 시멘트 유지형으로 어, 제작하려고 한다고 나와 있죠. 음, 앞서 말씀드린 대로 여기는 보면 스크루 타입이나 그 다음에 그 시멘트 유지형 어, 두 가지로 이렇게 나눌 수가 있는데, 에, 우리들이 보통 그 요즘은 이제 뭐 이 시멘트형이 이렇게 많이 나옵니다. 많이 나오는데 그 나사형은 앞전에 말씀드린 대로 유지 관리하기가 편합니다. 그 치은 쪽이나 아, 이런 쪽에서 뭐 이물질이 끼거나 아니면은 그 gingiva 쪽에 그 염증이라든지 이렇게 생겼을 때는 그 상부 보철물 속에 들어있는 그 나사를 풀어서 어, 그 빼내 가지고 거기에 대한 치료라든지 모든 걸 해서 어, 다시 이렇게 끼우면은 그 교합도 찾아가고 어, 제자리에 이렇게 넣을 수 있습니다. 넣을 수 있고, 여기서 말씀드리는 시멘트 유지형은 어, 일단은 그 상부 보철물 자체가 시멘트를 이렇게 완전히 고정을 시켜버리기 때문에 에, 그 잇몸이 탈난다거나 그다음에 뭐 이렇게 그 탈이 나면은 그 발거를 해야 된다는 그런 또 이렇게 단점이 있습니다. 단점이 있고, 어, 단일치 같은 경우에는 내면에 그 회전 방지 구조, 있습니다. 회전 방지 구조가 있는데, 그 전번 시간에 말씀드리는 그 육각 모양이라든지 이렇게 해서 각도별로 해서 어, 못 움직이게 회전이 안 될 수 있도록 이렇게 에, 되어 있는 그런 구조물인데, 어, 단일치도 마찬가지입니다. 단일치도 그 회전 방지 구조가 어, 있습니다. 있고, 어, 저번 시간에 말씀드렸죠. 그 abutment 이렇게 보면은 한쪽으로 어, 이렇게 구십 도로 깎여 있는 모양, 그게 회전 방지용입니다. 전체적으로 둥글면은 그 회전 방지가 안 되겠죠. 해서 한쪽 면을 이렇게 깎아 가지고 그 못 움직이게끔 해서 회전을 방지하는 거죠. 일단 그 한쪽이 깎여져 있으니까 그 빙빙빙 돌아가기는 안 하겠죠. 이렇게 해서 그 회전 방지 구조가 있는 그런 걸 사용을 해야 되며, 어, 여기서 와서는 그, 어, 그, 그 레비 아날로그, 요게 이제 그 딸깍 소리가 어, 나도록 결합을 해야 됩니다. 딸깍 소리가 나도록 결합을 해야 되는데, 여기 보면은 그림상 보면은 밑에 에, 이렇게 그림이 이렇게 나와 있죠. 그림이 이렇게 나와 있습니다. 이렇게 해서 딸깍 소리가 날 수 있도록 해야지만큼은 요게 이제 정중앙에 들어가는 어, 그런 그 모습입니다. 요걸 유념을 하시고, 어, 여기에 그 상부 보철물을 제작하기 위해서는 그 여러 가지 그 준비물이 있어야 되겠죠. 준비물. 그 준비물에 있어서 보면은 그 소환로, 어, 즉 저희들이 그 온도 조절해서는 그 소환로 있죠. 그 다음에 그 진공 매몰기, 진공 매몰기 보셨죠? 진공 매몰기 하고, 그 다음에 전동기, 어, 진동기, 바이브레이터, 어, 여러분들 <clears throat> 모델 볼 때나 아니면은 그 매몰할 때 쓰는 그 진동기, 그 다음에 그 주조용, 주조용 그 가스토치, 일명 우리들이 이야기하는 불때죠. 불때. 그 다음에 그 현미경, 현미경은 그 내면이나 이런 쪽에 기포가 생겼을 때 보통 우리들 눈으로 안 보이는 이런 기포를 잡아내기 위한 그런 그 확대경이죠. 일종의 확대경이고, 그 다음에 광중합기, 광중합기는 그 첫째 시간에 이렇게 모형을 보여드렸죠. 개인 테레비 만들 때 자가 중합 레진하고 광중합기, 여기서는 꼭 광중합기만 있어야 되는 게 아니고 자가 중합 어, 레진이 있어도 됩니다. 그렇게 하고, 그 다음에 그 마이크로 모타, 어, 여러분들이 그 책상에 장착되어 있는 그 모타 있죠. 그 모타 아마 여러분들은 그 아마 이렇게 handpiece만 이렇게 에, 가지고 있을 걸로 어, 생각이 듭니다. 그러고 그 모형, 그 다음에 뭐, 어, 이렇게 쭉 나와 있습니다. Single plastic coping하고, 그 다음에 뭐 단단한 그 어바웃용, 어, 그 아날로그하고, 그 다음에 기공용 칼, 기공용 칼은 어, 여러분들이 가지고 계시는 그 저 세트 있죠. 그 조각 세트, 그걸로 어, 어, 사용을 하시면 됩니다. 여기 보면은 이렇게 쭉 그 기공용 조각도가 이렇게 나와 있습니다. 나와 있고, 어, 여기 보면은 뭐 여러분들 뭐 한 서너 가지 이렇게 예, 가지고 계시는 걸로 이렇게 생각이 됩니다만서도, 음, 나중에 이제 뭐 임상, 뭐 임상에 나가셔 가지고 뭐 필요한 거 있으면은 그렇게 또 구입해 가지고 어, 쓰시면 될 것 같습니다. 이렇게 어, 조각도 세트가 있고, 그 다음에 음, 가공치 몰드, 어, 가공치 몰드는 이렇게 가공치 몰드가 이렇게 나와 있습니다. 이렇게 나와 있는데, 그 뭐 그렇게 사 번, 오 번, 육 번, 칠 번까지 되어 있는데, 여기에 보면은 그 여기 비어 있죠. 비어 있는 요 자리에 우리가 이렇게 필요한 왁스를 넣어 가지고 이렇게 분리를 하면은 이렇게 몰드가 이렇게 왁스 몰드가 이렇게 빠져나옵니다. 이런 몰드가 있어야 되고, 뭐 꼭히 이 몰드가 없어도 또 이렇게 만들어 가지고 또 이렇게 장착을 할 수가 있습니다. 그렇게 참조를 하시고, 어, 그 다음에 음, 그 경질 왁스, 경질 왁스, 경질 왁스, 어, 우리가 흔히들 이야기하는 그 경질 왁스 있죠. 이렇게 경질 왁스가 여러분들 나눠주는 요 경질 왁스, 그리 우리가 보통 이제 이야기하는 그 inlay 왁스, 어, 요 종류하고, 그 다음에 또 뭐 이 종류가 여러 가지 많습니다. 색깔도 그렇고, 어, 여러분들이 이 또 이런 모양도 있습니다. 이런 모양, 응? 이런 모양도 있고, 그 모양은 여러 가지입니다만서도 그 inlay 왁스의 그 성격은, 성질은 뭐 거의 비슷합니다. 어, 이런 왁스 같은 경우에, 이런 inlay 왁스 같은 경우에는 여러분들이 아마 그 색깔별로 이렇게 가지고 계실 걸로 생각이 듭니다. 그 주로 이제 이 뭐 그 국방색, 그러니까 국방색 그 색깔을 여러분들이 아마 많이 쓰시는 걸로 생각이 드는데, 물론 뭐 개인의 뭐 취향 따라 뭐 괜찮습니다. 괜찮고, 어, 이 왁스의 그 성질은 그 뭐 대동소이합니다. 대동소이하고, 어, 그 다음에 음, 나오는 게 그 여기 있는 알코올 램프, 여기, 여기 이 알코올 램프, 여러분들 쓰시는 알코올 램프, 이 알코올 램프 하고, 그 다음에 그, 그 유류 분리제, 이렇게 있네. 유류 분리제. 요거는 그 밑에 스폰지를 담아 쓰시면은 아마 붓, 붓, 붓 쪽에 많이 안 묻고, 어, 요런 장점이 있습니다. 에, 그리고 그 다음에 그 교합기, 여러분들 그 가지고 계시죠? 교합기 이렇게 이제 세팅해 놨는 이, 요, 요런 교합기, 예? 교합기 하고, 그 다음에 음, 유성펜, 유성펜하고, 그 다음에 영 점 삼 밀리미터 스프루엑스, 어, 스프루엑스가 요거는 이제 그 여러분들 그 파샬 하셨을 때 많이 봤을 걸로 생각이 됩니다. 요런 이제 스프루엑스, 이 스프루엑스가 어, 굵기별로 이렇게 에, 미리수대로 이렇게 나와 있습니다. 근데 여기서는 이제 우리가 스프루엑스로 사용하는 것은 그 삼 밀리미터, 파이 삼 밀리미터짜리, 여기 파이 삼 밀리미터짜리 나와 있죠. 하고, 그 다음에 그 솜이나 휴지 조각, 휴지 조각, 이거 휴지죠. 휴지를 이렇게 저기에서 어, wax up을 할 때 왁스가 어, 이렇게 묻고 할 때 여러분들이 이렇게 그 닦고 해서 어, 뭐 조각, 휴지 조각 아니라도 꼭 필요한 게 있으면은 그 뭐 수건을 사용하셔도 괜찮고, 그 다음에 원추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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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서 보시는 어, 원추대, 원추대하고 다음에 에, 링, 링이 이렇게 결합되어서 이렇게 쓰이죠. 이런 원추대하고 원추대 링, 그 다음에 그 다음에 여기 보면은 뭐, 어, 석고 매몰제, 그 다음에 조금 전에 보여드린 그 링, 어, 그리고 어, 여기 보면 커팅 디스크, 어, 커팅 디스크가, 커팅 디스크가 이렇게 있습니다. 커팅 디스크. 여기 이제 여러분들 그 쓰시는 그 여러분들이 쓰시는 여기다가 이제 그 이렇게 빼면은 이렇게 빼면은 나사가 돌아가죠. 에이, 안 빠져. 이럴 때는 기구를 사용해서 이렇게 어디 가버렸노? 기구를 사용해서 이렇게 돌려주시면은 이렇게 빠지겠죠. 이 맨드릴은 뭐 여러 개 있으면 좋습니다만서도 여러분들 아마 지급되는 게 하나밖에 없어가지고 어, 상당히 깨로사항이 있을 걸로 생각이 듭니다. 좀 귀찮지만서도 이렇게 해서 이렇게 결합을 해서 씁니다. 이렇게 결합해서 쓰고, 요거는 그 두께별로 아니면은 또 이렇게 굵기별로 이렇게 이제 파이가 나와 있습니다. 몇 파이 몇 파이 이렇게 나와 있는데, 어, 보편적으로 이 절단 디스크는 여러분들이 요건 좀 작은 겁니다. 큰 게 있는데 요거는 이제 숙련될 때 쓰시고, 왜 그러냐 그러면은 이게 이제 부러져서 파편이 튀면은 굉장히 데미지를 입을 수 있습니다. 해서 어, 여러분들 실습 시간에는 이렇게 살짝 두꺼운 걸로, 이 그 두께도 이렇게 두께도 그 여기 나오는 두께도 여러 가지 종류가 많습니다. 두꺼운 게 있고 그 다음에 얇은 게 있고 한데, 그 다음에 혹시 실습 시간이 실시가 되면은 여러분들한테 그렇게 다시 또 설명을 드리도록 할게요. 이 맨드릴은 여기만 사용하는 것이 아니고 어, 여러분들 보시는 음, 여기 라바힐, 라바힐에도 이렇게 사용이 됩니다. 라바힐에도 사용이 되고, 어, 맨드릴을 끼워서 쓸 수 있는 그 모든 디스크라든지 아니면은 어, 이런 <clears throat> 라바 쪽 계통 어, 이런 쪽으로 어, 그 쓰시면 됩니다. 쓰시면 되고, 어, 다음에는 그, 그 석고 결합 매몰제하고 그 다음에 그 목합 수지 그 복합 수지하고 뭐 폴리싱 그 할 수 있는 그 여러 가지 도구하고 있는데, 에, 하고 여기 뭐 이분의 일 round bar가 있죠. 이거는 이제 그 교합면에 에, 여러분들 이렇게 그룹을 이렇게 형성해 놓으면은 거기에 한 번 더 표신하게 이렇게 긁을 수 있도록 그렇게 만드는 것입니다. 만드는 것이고, 어, 여러분들이 이렇게 보면은 실습 시간에 보면은 그 무엇을 어떻게 써야 될지 예, 그런 걸 이제 잘 모르는 경우도 있습니다. 있고, 어, 요거는 지금 여러분들이 아시는 라바댐, 라바댐, 요거는 이제 그 wax-up을 해서 그 wax-up 그 모형을 이렇게, 예, 그냥 맨손으로 이렇게 빼는 것보다는 이 라바담을 이용해서 빼면은 여러분들이 그 훨씬 수월하게 할 수가 있습니다. 할 수가 있고, 어, 이 순서, 순서를 보면은 그 아까 말씀드리는 이 그 커팅할 수 있는 그 디스크가 있죠. 이 디스크가 그 주조처에서 나오면은 그 이렇게 잘라서 쓸 수 있는 거고, 어, 이렇게 잘라 가지고 어, 그 크라운 쪽에 보면은 sprue도 달리가 있고 이렇죠. 이럴 때는 크라운 같은 경우에는, 크라운 브릿지 같은 경우에는 보통 그 연마 순서가 이렇습니다. 디스크 자르고 나면은 아까 전에 보여드렸는 있죠. Stone wheel, stone wheel 요거 가지고, 어, stone wheel을 가지고 그 sprue 자른 자리에다가 연마를 하시고, 어? 연마를 해가지고 여기 이제 그 맨드릴을 끼우지 않은 그 stone wheel입니다. 이렇게 여기 이제 뭐 흰 거도 나오고 파란 거도 나옵니다. 파란 거도 나오는데 흰 게 좀 이래 입자가 거칠어서 보면은 크라운 브릿지용이나 아니면은 그 partial denture용 어, 이런 쪽으로 이렇게 많이 씁니다. 그 자르고 나서 휠을 사용하고 다음에 에, 연마를 그 할 저것은 할 기구는 그 요거 보면은 지금 아 이게 때가 많이 묻네요. 이렇게 보면은 stone wheel 자체가 이렇게 큰 게 나옵니다. 큰 게 나오는데 요게 이제 또 입자가 또 상당히 거칩니다. 상당히 거치고 요거 다음에 그 다음에 여기 이제 이 스톤 포인트, 이 스톤 포인트 같이요. 같은 역할을 하는데 요거는 입자가 거칠고, 어, 요거는 가는 거, 요거는 입자가 간, 가늡니다. 이렇게 해서 그 sprue 쪽이나 아니면은 그 쪽에 안쪽에 그 기포, 큰 기포가 있다든지 이렇게 사용해서 그 떼내고, 그 다음에 요거에 끝난 작업이 끝나고 난 다음에는 무엇을 사용하나 그러면은 이렇게 이렇게 라바 휠을 사용을 합니다. 이 라바 휠, 라바 휠 아마 여러분 이렇게 에, 보셨을 걸로 생각이 듭니다만서도 여기도 이제 보면은 그 맨드릴을 장착하기 전 모습입니다. 맨드릴 장착한 모습이고 장착하기 전의 모습이고 요거는 장착 후의 모습입니다. 이렇게 해서 그, 그 말 그대로 라바 고무로 이제 이렇게 연마를 합니다. 어, 될 수 있는 대로 그 작업을 하실 때 음, 스톤 포인트, 참, 저, 라바 포인트, 그러니까 그 이 라바 포인트가 라바 포인트가 또 여기 또 이렇게 있습니다. 있는데 요거는 라바 포인트 자체만 나오고, 어, 요 이제 그 들어가는 대가 이렇게 보면은 여기 구멍 있죠? 여기 여기 이렇게 꽂아서 씁니다. 이렇게 꽂아서 쓰는데 보편적으로는 그 이 포인트 종류, 스톤 포인트 종류 요걸 이제 다 쓰고 나서 이게 다 마모가 되고 나면은 요걸 재활용을 합니다. 이렇게 꽂아서 재활용을 하는데 말고 또 이렇게 기성품으로 나오는 게 있습니다. <clears throat> 그 기성품은 어, 잠시 뒤에 요게 이제 그 기성품으로 나오는 대입니다. 근데 에, 보편적으로 이렇게 에, 결합을 할 때는 우리가 그 아까 여기 있는 구멍 있죠? 여기를 꽂아 가지고 이렇게 이렇게 꽂아야 됩니다. 이렇게 이렇게 꽂아 가지고 망치로 치면 안 들어갑니다. 여기 들어가면은 스크루 방식이 들어가 있기 때문에 짚고 이렇게 돌려줘야 됩니다. 끝까지 이렇게. 응? 이게 지금 새 거라서 지금 빡빡하게 이렇게 들어갑니다. 끝까지 다 들어가야 됩니다. 이렇게. 자, 이렇게 들어가죠. 이렇게 들어갑니다. 이렇게 들어가는데 어, 이 handpiece에 끼워서 사용할 경우에 그 여러분들이 작업을 하다 보면은 또 그런 게 생깁니다. 여기 보면은 이 대가 상당히 깁니다. 해서 요만큼밖에 안 들어갈 때는 이 길이가 상당히 길어지죠. 해서 회전력에 의해 가지고 그 여러분들 그 쓰는 기계는 조금 조절 대가 있습니다만서도 보편적으로 그 한 삼만 알피엠에서 이렇게 돌아갑니다. 돌아가기 때문에 회전력이 굉장히 빠릅니다. 해서 이걸 쓰실 때는 잘못 들어가면 이렇게 구부러져 있는 경우도 있습니다. 그럴 때는 그 다이아몬드 드래그나 아니면은 스톤 휠, 아까 보여드린 이 스톤 휠 요런 거 가지고 살짝 살짝 밀면서 이렇게 중심을 맞춰줘야 됩니다. 아니면은 이게 반이 부러지면서 그 눈이나 뭐 이런 데 이렇게 튈 수가 있습니다. 해서 항상 조심을 하시고, 어, 여기 보면은 그 스톤, 어, 요, 요, 저 맨드릴이죠. 맨드릴 이것도 길이가 이렇게 길면은, 길이가 이렇게 길면은 그 handpiece가 물고 있을 때 삼만 알피엠이 돌아가면은 이게 흔들, 흔들려서 이렇게 부러지는 경우가 있습니다. 해서, 어, 여러분들이 뭐 다니면서 그, 저 뭡니까, 실물적으로 보고 하는 게 많은 것 같으면은 좀 덜한데, 항상 학교에서 제가 할 때는, 어, 다음에 혹시 실습 시간이 어떻게 될지 모르겠습니다만서도, 어, 제가 보편적으로 이렇게 잘라버립니다. 길이를 한, 한, 한 일 센티미터 정도 잘라버립니다. 그러면 이렇게 짧게 들어가겠죠. 짧게. 잠시만요. 다시 설명을 드릴게요. 여기 handpiece가 있습니다. Handpiece가 이렇게 있는데, 보편적으로 길이가 한 이렇게 나옵니다. 나오는데 이걸 안 자르고 있으면은 길이가 어떻게 되나 그러면은 이렇게 길어져 버립니다. 이렇게 길어져 버리면은 이게 삼만 알피엠 고속 회전을 하다 보면은 여기서 굽어 버립니다. 여기서. 예? 이 부분이 딱 굽어 버립니다. 딱 굽어 버리면은 바로 어딜 때는 그러면 이렇게 쓰다 보면은 여기 있죠. 이 손톱 여기 바로 때려 버립니다. 이게 구십 도로 굽으면서 하기 때문에 항시 조심을 하시고, 이렇게 너무 짧아도 그렇지만서도 살짝 이렇게 뒤를 잘라서 이렇게 잘라서 사용을 하시면은 항상 안정감 있게 이렇게 사용을 하실 수 있습니다. 하실 수 있고, 어, 여기 보면은 <clears throat> 아까 전에 보여드렸던 그 라바 포인트 있죠. 라바 포인트도 마찬가지입니다. 어, 포인트도, 어, 요거는 스톤 힐입니다. 마시도 이렇게 들어가서 이게 길면은, 이게 이렇게 길면은 나와 있는 이게 길면은 회전을 하면 어떻겠습니까? 여기 보아 걸려 가지고 확 접지지겠죠. 해서 사용할 때는 항상 이렇게 잘라 가지고 짧은 단거리에서 폴리싱을 하시면은 여러분들한테 훨씬 그 편안한 하고 사고 없는, 어, 그런 그 폴리싱 아마 될 겁니다. 요, 요런 점 꼭 이렇게 유념을 하시고 나중에 작업을 하실 때는, 어, 짧게 될 수 있는 대로 짧게 하시면은 그 부상 입을 염려도 없고 괜찮습니다. 괜찮고 항시 예, 작업을 하실 때는 그 보안경 있죠? 그 보안경을 꼭 이렇게 충실하게 쓰셔야 됩니다. 아니면은 그 여러분들 부상을 입기 쉽기 때문에 꼭히 당부를 드리고, 그 다음에 그 마지막으로 이렇게 보면은 여기 이제 그 커튼 휠이 있습니다. 이거 솜휠, 요걸 가지고 어, 루즈를 묻혀 가지고 이렇게 광택제를 묻혀 가지고 이렇게 폴리싱을 하면은 그 깨끗해집니다. 깨끗하고, 그 다음에 교환면 쪽에서 봤을 때는 교환면이 그룹, 그루브도 들어가고 이렇게 해서 그 상당히 홈이 많이 들어가 있죠. 그런 상태에서는 여기 이제 이 브러쉬 휠, 브러쉬 휠 요걸 가지고 어, 맹 폴리싱을 이렇게 해주면은 그, 이, 그 전체적으로 봤을 때 교환면이 상당히 이렇게 깨끗하게 나옵니다. 어, 이렇게 해서 그 마지막에는 그 스팀 있죠. 물론 이제 뭐 스팀 없는 쪽에서는 그 비눗물을 팔팔 끓여서, 이게 뭐 옛날 방식입니다만서 비눗물을 팔팔 끓여서 어, 또 이렇게 에, 칫솔 가지고 또 이렇게 사용을 합니다만서도, 요새 같은 경우에는 요즘에는 뭐 이렇게 워낙 그 스팀기가 발, 그 발달, 발전이 되고 또 이렇게 뭐 없는 경우가 거의 없기 때문에 그 스팀으로 이렇게 깨끗하게 그 마무리 해 주시면은 그 완벽한 그런 크라운이 되겠습니다. 그 앞서 말씀드린 대로 어, 그 폴리싱 그 기구 있죠. 뭐 차례대로 쓸 수 있는 거 아까 전에 말씀드렸는데, 여러분 그 네 번째 시간에 한번 보고 다시 한번 더 이렇게 강조를 드리고 그 사 교시 수업을 진행하도록 할게요.